지금 기독교에서는 빗물식 낫물찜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빗물식 낫물찜, 낮주자. 그죠? 그러니까 빛이 있어라. 그 다음 물이 만져라. 그럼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는 거야, 7개를. 이게 실제 이런 일은 없어. 지금 어둠 있죠? 낮이 있으면 태양이죠. 이것도 빛이야. 맞아, 맞아. 이거 밤이야. 이거 어둠이야. 뭐죠? 이거 첫째 날이야. 둘째 날이야. 셋째 날이야. 넷째 날. 이게 좀 약간 이상하죠? <laughs> 그 다음 물고기하고 이거 새를 만들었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짐승과 인간을 맨 마지막에 만들었다고. 이걸 누가 만드냐? 말씀이 만들었. 말씀이 허공에서 있었다는 거야. 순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지구의 산물이 아니야. 외부에서 온 거지.